자, 뭐라카노 저편 강기슭에서 이러거든. 자, 어디에서 라고 하는 조사는 장소를 나타내주는 부사격 조사입니다. 그죠? 저편 강기슭에 존재하는 사람은 너예요, 너. 저편 강기슭에서 누군가 너라고 하는 존재가 나한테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지? 그런데 지금 나한텐 그 소리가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그래서 뭐라카노 하고 있죠. 자, 이 뭐라카노라고 하는 말은 방언이죠. 그래서 방언 사용해서 향토감, 현장감 사용하고 있고요. 저편 강기슭에 있는 너와 소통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을 얘기합니다. 자, 그때 너와 나 사이에서 소통을 방해하는 대상이 뭐냐면 너 뭐라카노 바람에 불려서 안 들린대. 자, 내가 상대방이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서 뭐라 그러는 거야 할 때 바람은 의사소통을 방해하는 대상이야. 근데 뒤에 내가 인식을 바꾼 후에 바람이라고 하는 애가 똑같이 나오거든? 같은 상황이야. 상황은 똑같은데 이거에 대한 인식을 전환해서 요 정도의 관계만 유지하고 내가 죽으면 저승세계 가서 다시 만나면 되지 할 때의 바람은 너와 나 사이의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매개체가 돼요. 여기서는 일단 뭐야? 소통을 방해해. 그러니까 저편 강기슭에 있는 너가 나한테 뭐라고 하는데 웅웅웅 하고 들리거든? 근데 뭐라 그러는지 메시지는 안 들려. 그런 상태에서 내가 아직 너의 죽음을 완전하게 받아들이지 못했을 때 바람은 너와 나 사이의 소통을 방해하는 대상으로 인식이 됩니다. 오케이? 여기서 너라고 하는 존재가 청자고 그 청자한테 말을 건네고 있죠. 그래서 자, 이 강기슭이라고 하는 장소 한번 보도록 하죠. 이 강기슭은 이승의 나가 저승의 너에게 뭐라고 하고 얘기하고 있고 너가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건데, 자, 저편 강기슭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건 누구야? 너야, 너. 오케이? 저편 강기슭에서 너가 나한테 뭐라고 하고 있어. 그래서 소통을 시도해요. 시도하는 공간이야. 자, 보세요. 강기슭이라고 하는 건 강이 이렇게 있으면 저편 강기슭은 요 강 근처잖아. 그치? 내가 있는 공간이 있다 어디 나오냐면 뱃머리에서 이러거든. 나는 저승과 이승의 강에서 이승 쪽인지 저승 쪽인지 아직 선택하지 못한 이 뱃머리 위에 있는 존재야. 나는. 그래서 나라고 하는 존재는 너라고 하는 존재랑 어떻게 이어져 있냐? 수평적으로 이어져 있어. 자, 이승과 저승입니다. 저승의 세계를 가르는 강의 기슭 저편에 너가 서 있는 거고 이쪽 이승의 세계와 저쪽 저승의 세계라고 하는 것이 가장 인접해 있는 공간으로 강기슭이라고 하는 시어가 사용이 된 거거든. 그래서 얘는 삶과 이승과 죽음, 저승이라고 하는 세계를 수평적인 공간 개념으로 나눠 놓은 거야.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죽은 다음에 하늘로 가요. 그래서 내가 그 죽은 사람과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가. 그럼 얘는 저승과 이승의 공간을 수평적 공간으로 나눠놓은 개념이고, 아, 수직적, 응, 수직적 공간으로 나눠놓은 개념이고. 오케이? 자, 이승 아니면 저승으로 떠나는 뱃머리에서 여기가 지금 내 위치야. 내 위치는 이승 아니면 저승 아직 결정이 안 돼 있지. 그치? 그래서 그 뱃머리에서 이승과 저승의 경계 위치에 있습니다. 왜? 저승에 간 너라는 존재랑 가장 가까이 있고 싶어서 내가 갈 수 있는 최대한 선까지 내가 간 거겠지. 조금이라도 의사소통하고 싶어서. 근데 이 경계선 넘어갈 수 있어? 어, 넘어가면 죽는데. 그치? 자, 나의 목소리도 바람에 날려서. 자, 불려서는 너 목소리고 날려서는 내 목소리다. 알겠지? 불려서랑 날려서 표현 다르게 쓰시면 안 돼요. 응, 너 목소리는 불려서 안 들리는 거야, 내 귀에. 내 목소리는 이렇게 나갔는데 날려서 너한테 못 가는 거고. 그래서 나라고 하는 화자가 시 표면에 등장하고 있죠. 자, 머라카노, 머라카노. 잘 보세요. 앞에서 머라카노 하나 나왔지? 지금 두 개 나와. 맞아? 밑에 가서 보자. 세 개 나와. 이거 뭐야? 점층법. 머라카노의 개수가 늘수록 답답한 마음이 심화되고 있는 거야. 너가 뭐라 그러는지 내가 들어야겠는데 안 들려. 그런데 자, 너와 나 사이의 인연을 상징하는 이 시어, 동아밧줄이 썩어서 삭아내려. 너와 나 사이의 이승에서의 인연이 점점점 사라지고 있어. 그러니까 나는 너가 하는 말을 들어야 돼. 시간의 압박이 막 온다고. 그지? 이승에서 너와 나 사이라고 하는 인연이 사라지고 있어. 근데 너가 뭐라고 하는지는 안 들려. 그러니까 막 마음이 급하니까 머라카노 머라카노 하는 게 점층적으로 막 커지는 거야. 반복법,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상황을 점층적으로 계속 강조하죠. 그래서 인연이 소멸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마음이 더 급하지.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하는지 막 안 좋은 생각이 들어. 우리의 이승에서의 인연이 막 사라지고 있으니까 야, 혹시라도 하직을 하는 거니? 하직은 말자. 하직 말자. 하직은 작별 인사야. 제가 뭐라고 하는 게 혹시라도 하직 인사일까 봐가 너무 무서운 거지. 하직 인사는 하지 말자. 이별은 하지 말자. 우리의 인연이 이승에서의 인연을 얘기하는 겁니다. 얘는 이승에서의 인연, 인연이 소멸이 되고 있지만 간다라는 말은 하지 말아라. 그래서 여기 지금 반복법 쓰이고 있고 이별에 대해 거부하고 있습니다. 인연은 갈밭을 건너는 바람. 자, 여기 표현이 뒤에 내 인식이 전환되고 답변이 전환된 이후에도 똑같이 나오거든. 의미가 완전히 달라요.
여기서의 인연은 이승에서의 인연을 얘기하는 거거든. 이승에서의 너와 나 사이의 인연은 갈대밭을 건너는 바람과도 같았대. 은유법이야. 그럼 갈대밭을 건너는 바람은 어떠냐? 짧은 순간 어디서 오는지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확 하고 불었다 없어져. 그래서 허무하고 덧없어. 이승에서 너와 내 인연이 그랬다는 거야. 어디서 와서 우리 인연이 시작됐고 언제 끝나는지도 알 수 없었어. 그냥 짧게 갈대밭을 흔드는 바람처럼 왔다 갔어. 그 얘기인 거야. 자, 머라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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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점층적으로 반복돼. 단절과 안타까움, 단절감과 안타까움이 심화돼. 나와 너 사이의 거리감이 점점 멀어져. 너의 흰 옷자락이만 펄럭거리고 이제는 너의 흰 옷자락만 보여. 흰 옷이라고 하는 건 죽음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옷이죠. 색채어 쓰고 있고 펄럭거린다 했으니까 얘는 의태어 쓰고 있는 겁니다. 생략법 사용해서 여운 형성하고요. 자, 여기까지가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너와 나 사이가 점점 멀어져 가는 거에 대한 안타까움 이거야. 근데 이 뒤에 보세요. 답변이 바뀝니다. 요때부터 인식이 전환돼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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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절감과 안타까움이 심화되다 보니까 얘가 아, 이대로라면 내가 사랑하는 너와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겠구나. 자, 나의 답변이 시작됩니다. 이제 상대방이 뭐라고 하는지 지금 들릴까 안 들릴까? 안 들리는 상황은 똑같아요. 근데 그 상황에 대해 뭐 하기 시작하냐? 수용합니다. 그래서 너는 저승에 있고 나는 저승과 이승 경계선에 있어서 둘이 얼굴도 안 보이고 저기 그냥 흰 옷만 펄럭거리고 저게 너구나. 그리고 소리는 안 들려. 웅웅웅웅 네가 뭐라고 하고 있는 것 같은 것만 들려. 그걸 그냥 인정하는 거야. 너와 나 사이가 이렇게 돼서 이승에서 인연이 끊어졌다. 넌 죽었다를 인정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깨달은 건 이거야. 이승이 아니면 어때? 저승에서라도 너를 만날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이승의 인연은 끝이 났지만 저승에서라도 만날 수 있다. 그래서 답변이 오냐 오냐 오냐로 바뀝니다. 삶과 죽음을 초월한 인식의 표현이에요. 운명을 순응했고요. 오케이? 이승 아니면 저승에서라도 생략법 사용하고 있고, 자, 여기 잘 보시면 반복법 쓰고 있는데요. 머라카노랑 다른 점이 있어요. 온점이 찍혀 있죠. 그치? 그래서 여기 온점이 찍혀 있는 이유는 뭐 다른 것보다 그냥 조금 강조해 주려고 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승 아니면 저승에서라도 반복되고 있고, 자, 인연은 갈밭을 건너는 바람. 자, 아까 전에 인식전환 일어나기 전이랑 똑같은 표현이지. 근데 이거는 무슨 얘기냐? 저승에서 우리의 인연도 갈대밭을 건너는 바람처럼 또 만날 수 있다는 거야. 갈대밭을 건너는 바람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몰라. 그냥 잠깐 와가지고 부딪혔다 가. 그치? 그것처럼 저승에서 우리 인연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다시 안 만난다 그런 거 없다는 거야. 갈대밭을 지나는 바람처럼, 갈대에 지나가는 바람처럼 우리의 인연도 저승 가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지. 머라카노 저편 강기슭의 니 음성은 바람에 불려서. 자, 이때 바람은 인식 전환 후의 바람이거든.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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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목소리도 바람에 날려서. 해서 이 바람은 너의 목소리가 나에게 전달되는 과정, 죽은 이와 소통을 도와주는 역할, 요런 거야. 나의 목소리가, 아, 요건 미안. 요거는 불려서 설명이야. 이상하다 했어. 날려서 설명이고. 불려서가 너의 음성, 날려서가 나의 음성. 요거 차이점인 거고, 바람은 그래서 인식전환 후에 죽은 사람과의 소통을 도와주는 역할의 시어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야. 물컵에 물이 반이 들어있었어. 근데 내가 목이 엄청 마르고 죽을 것 같을 땐 뭐야 반밖에 없네 이랬다가 똑같은 상황인데 이거 안 마시면 진짜 죽는 거거든? 아, 반밖에 없네 이렇게 투덜거릴 상황이 아니야. 그럼 이 물을 뺏어간대. 아예 너와 나 사이 인연 끝내버린대. 그러면 다시 태세전환, 태세전환하는 거죠. 아, 물이 반이나 있네 이러고 먹는 거야. 응? 그래서 인식전환이 일어납니다. 자, 육, 칠 연에서 죽음 상황을 수용하고 저승에서라도 인연을 이어가고자 하는 소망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팔 연과 구 연에서는 죽은 이와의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오케이? 이 사람이 바라는 형태의 소통은 아니겠지. 그치? 그렇지만 저승이라고 하는 거에서 인연이 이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자기가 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의 섭리대로 어느 정도 자기가 양보해 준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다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뭐라고 하는지 안 들려. 하지만 나는 뭐해? 오냐 오냐라고 답변해. 이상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의사소통은 아니지? 그런데 이 사람은 이 정도도 만족하는 거야. 흰 옷자락이만 펄럭거리고 너가 나한테 뭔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뭔진 모르겠지만 난 그냥 무조건 다 수용해주고. 오케이? 응, 그렇게 인식이 전환되는 겁니다. 여기 뭐 반복법 쓰이고 있는 거 봐주시면 되고요. 어, 요거 시어 정리해 놓은 거 한번 보자. 강은 이승과 저승의 경계, 삶과 죽음의 경계를 얘기해요. 강기슭은 너가 있는 곳이죠. 저편 강기슭. 그치? 그래서 이승에서의 나와 저승에서의 너가 말을 건네며 소통을 시도하는 공간이 강기슭 주변입니다. 저편 강기슭엔 너가 있고 뱃머리엔 내가 있죠. 바람은 대상과의 소통을 방해하는 역할이고요. 동시에 대상과 인연을 지속시키는 역할이기도 합니다. 인식 전환에 의해서 의미가 바뀌어요. 자, 바람에 불려서는 너의 목소리고 바람에 날려서는 나의 목소리다.
일 연에서 오 연에서는 일에서 오 연에서는 이승의 나와 저승의 나 사이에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안 들린다고 생각해. 하지만 육 연에서 구 연은 오냐라고 하는 대답으로 바뀌면서 이승과 저승 사이 곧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즉 내가 너의 말을 알아듣기 시작해요. 진짜 알아듣는 건 아니지만 인식 전환을 하고 이해를 한 거죠. 대화체예요. 대화는 아닙니다. 대화는 아니에요. 대화면 제가 무언가 상대방이 뭐라고 얘기하는 대사가 나와야지. 근데 여기는 쭉 다 자기 얘기야. 뭐라고? 이거 오냐밖에 안 나와. 그죠? 대화체지 대화는 아닙니다. 방언 사용하고 있고요. 시어 반복, 시구 반복 일어나고 있고요. 점층법, 생략법 쓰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질문. 음.